자, 반갑습니다. 솔라나 홀더 여러분들, 코인로그예요. 자, 최근 열린 미중 정상회담에서 관세 전쟁이 휴전 단계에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여전히 조정을 보이면서 많은 홀더분들이 걱정이 커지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우리 홀더분들께 큰 걱정은 전혀 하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왜냐하면 여전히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자, 일봉으로 봤을 때 만약 기관이나 세력들이 그동안 매집했던 솔라나 물량을 매도하고 시장을 떠났다면 트럼프 관세 빈대처럼 대규모 거래량이 터졌을 겁니다. 하지만 그런 거래량이 나오지 않았다는 거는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렸던 대로 단순히 더 떨어질 것 같다는 불안감 때문에 일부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세만 나온 조정이라는 거예요. 제 영상을 꾸준히 봐주신 홀더분들, 그리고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코인로그 소통방에 미리 입장하신 분들은 제가 잡아드린 기준 그대로 안정적으로 대응하셨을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거는 솔라나 주봉 차트고요. 이제 큰 흐름으로 보시면 어때요? 솔라나가 무너졌나요? 가격이 폭락한 모습인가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올해 4월 초 저점을 기준으로 지금까지 저점과 고점을 높여주는 상승 추세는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이 가격대, 이 부분을 잘 보셔야 돼요. 제가 이 구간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기억하시나요?
이건 곧 물량 소화, 즉 매물들이 천천히 정리되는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솔라나는 약 27만원에서 29만원 이 사이 구간을 중심으로 횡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지금 솔라나는 28만원에서 29만원 구간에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정확히 이 영상 10월 22일 영상에서 이미 홀더분들께 미리 다 말씀드렸던 부분이에요. 자, 그러니까 지금 구간에서는 조급해하지 말고 느긋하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자, 결국 거래량이 다시 유입되고 다음 상승 파동이 시작되면은 29만원을 돌파하고 그 이후에는 더 높은 가격대에서 수익 실현할 수가 있게 됩니다. 결국 원칙은 하나예요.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 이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매번 챙겨보기 어렵거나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이 많으시죠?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365일 운영하고 있는 코인로그 소통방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자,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고 편하게 입장해 두시면 됩니다. 이번 주말에도 우리 홀더분들과 함께 확실한 기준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투자와 수익 실현 전략 이어갈 계획이니까요. 놓치지 말고 꼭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의 솔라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로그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